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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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먼저부터 지금 삼 engage northwest로 삼 이 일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하나 더.
에스이로 빼. 에스이로 빼.
Nice, nice.
하나 더 깔았어, 하나 더 깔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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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ah, yeah, I'm gonna I'm gonna kite I'm gonna kite side east.
얘 턴해요, 얘네 턴해요.
They're turning, they're turning. 지금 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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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요. 앞에 있는 빼세요. 앞에 있는 빼세요. 지금 다시 엔더블유로 오세요. 엔더블유, 그냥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뒤에 빨간색 신경 쓰지 말고 오세요. West로 오세요. West로 오세요. 뒤에 빨간색 신경 쓰지 말고 west로.
걸어오세요. West로 걸어.
지금 오, 지금 사, 삼, 깊게 시작.
구 초, 구 초, 구 초.
진짜 깊게 이, 일. 이거 끝났어, 끝났어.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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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깊게 깊게 제발.
게임 끝났어, 끝났어, 게임 끝났어. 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와,
자, regroup은
이거 진짜 너무 잘해.
레전드야, 레전드야.
엉켜버릴게요. Regroup 망치.
하나만 깔아줘. Locus 하나만 깔아줘. Locus 하나만 깔아줘. Locus 하나만 깔아줘. 제발. 지금 east로 다시 카운터 준비. 오, 사, 삼, 이, 일. E 던지고 바로 신발 쓰고 반대 방향으로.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야.
E 던지고 바로 north로, north로, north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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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얘네는 무슨 engage 할 때마다 다 죽어줘. Demon armor 키고 제발. 안에 들어와 있는 melee 죽지마. East, east, east 날라오는 거 조심하시고 빨리. 다시 south로 back, south로 back. 이제 back, 이제 back, 이제 back, 이제 back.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빼, 빼, 빼. 얘네 second wave 들어온다. 얘네 second against north now. 지금 에스이 쪽으로 오세요. 에스이 쪽으로 오세요. 에스이 쪽으로 오세요. 에스이 쪽으로 오세요. 오셔서 dismount 하세요. 오셔서 오스, 오셔서 dismount 하세요. 에스이로. 지금 심었고 overcharge 하시고 퍼지세요. 퍼지세요. 살짝 퍼지세요. 살짝 퍼지세요. 에, S, west로 빠지면서 퍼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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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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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빠지면서. Yeah, I'm still fighting. I'm still fighting. 지금 다시 엔이 쪽으로 걸어오세요. East로 걸어오세요. East로 걸어오세요. East로 걸어오세요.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East로 engage 오, 에스이로 삼, 지금 이, 지금 일, 에스이 쪽으로, 에스이 쪽으로, 에스이 쪽으로, 에스이 쪽으로, 에스이 쪽으로. 캄람, 피칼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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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칼람. 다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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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벽 넘어 조심, 벽 넘어 조심, 벽 넘어 조심, 벽 넘어 조심.
벽 넘어 조심, 벽 넘어 조심. N W kiting, N W kiting. They are southeast, I'm kiting northwest. 저 앞에 해주세요. 저 앞에 해주세요. 저 앞에 해주세요. 저 앞에 해주세요. 엔더블유를 빼면서 N W 빼면서 N W 빼면서 N W 빼면서 다시 S, 에스로 오세요. 에스로 오세요. 에스로 오세요. 에스로 오세요. 에스로 오세요. 제이케이 어디 있어요? 제이케이 위치 좀 알려주세요. 에스로 오세요. 에스로. Yo, I'm going south east now. I'm gonna engage on top now. 에스로 engage 할 준비. 오, 사, 삼, 이, 일.
갈라 들어와요.
에스로 에스로 얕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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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얕게. 앞에 탱커만, 앞에 탱커만. 이제 삼, 이, 일.
여기 딜라인 물려요, 딜라인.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도보 어디 있어요? 또 아니, 에프엘 어디 있어요?
노스 제이케이, 노스 제이케이.
에스로 오세요.
왼쪽 돌아요, 애들.
에스로 오세요. 에스로 오세요. 아니, 야, 노베이스, 야, 제이케이 is north me. 에스로 오세요. 에스로 에스로 오세요. 에스로 에스로. 아니, 이거 왜 말을 안 해주는 거야 도대체? 정신 나가겠네. 지금 north로 카운터 준비. 오 초 있다가 오. 에스로 쭉 빼면서 에스로 쭉 빼면서 일단 에스로 빼면서 north로 engage 할 준비. 오, 사, 삼, 이, 일. 노스로 노스로 노스로.
앞에 대박, 앞에 대박!
지금 삼, 이, 일. 이제 빼, 이제 빼, 살짝 빼, 살짝 빼, 살짝 빼. Yo, J K is going northwest. I'm east of the block. I just engaged on J K. I'm I'll just look for J K now. 다시 엔이로 오세요. 엔더블유로 오세요. 엔더블유, 엔더블유로 오세요. 엔더블유로, 엔더블유로 오세요. 엔더블유로 오세요. 엔더블유로 오세요. 엔더블유로, 엔더블유 앞에 holding 해줘.
죄송합니다.
어? 에스이, 에스이 defense 해줘. 에스이 defense 해줘. 에스이 defense 해줘. 지금 에스이 카운트 오, 사, 삼, 이, 일. 도보 쪽으로, 도보 쪽으로, 도보 쪽으로, 도보 쪽으로, 도보 쪽으로. 앞에 얕게만 가도 돼. 얕게만 가도 돼. 얕게만 가도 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늦었어. 늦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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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지세요, 빠지세요. 이제 빠지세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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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애들 와요. 레지 드세요, 레지.
엔이로 계속 빼. 엔이로 계속 빼세요. 엔이로 계속 빼세요. 엔이로 계속 빼세요. 엔이로.
바나나 죽었어요.
지금 다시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다시 오세요. 에스더블유 다시 오세요. 에스더블유 오세요. 에스더블유, 요 바나나 dead. 에스더블유 오세요. 삼,
쿨 오 초.
South, south.
지금 이, 지금 일. 에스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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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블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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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South 대박, 제발!
Nice.
오, 대박, 대박, 대박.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Nice, nice, nice.
다시 엔이로 back, 엔이로 back. Demon, demon 키고, 갈라이 demon 키고, 갈라이 demon 키고. 엔이 쪽으로 back, 엔이 쪽으로 back, 엔이 쪽으로 back. I'm kiting northeast. 지금 다시 엔이 쪽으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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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이 쪽으로 back. Heal 주고, 앞에 해주고, 앞에 해주고, 앞에 해주고, 앞에 해주고. 엔이 쪽으로 빼. 계속 엔이 쪽으로, 계속 엔이 쪽으로 빼.
들어와요, 얘네 들어와요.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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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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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하고 오 초 있다 갈 준비. 오, 사, 삼, 이, 일. 지금 턴, 지금 턴. 얕게 턴, 얕게 턴, 얕게 턴.
왔던데 턴, 왔던데 턴.
제발, 제발.
제발! 벽 뒤로.
네, 퍼, 이거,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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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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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제이케이 여기서 engage? 아, 여기 dismount?
제이케이,
defense.
제이케이 여기서 dismount?
지금 에스더블유 engage 오, 사, 삼, 이, 일.
제이케이 내렸어. 제이케이 내렸어. 제이케이 내렸어.
West로 에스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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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블유.
엔이 쪽 제이케이? 올 거예요, 이제.
또 너무 넘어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제이케이 지금 알에스랑 교전 중이니까 저 다시.
여기 앞에만 막아. 여기 앞에만 막아.
올라가요, 올라가요.
Locus 깔고, locus 깔고, locus 깔고, locus 깔고. 지금 카운터 삼, 이, 일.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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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나갈게요.
카운터, 카운터. 깊게, 깊게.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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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쭉 오세요, 쭉쭉쭉쭉.
대박, 대박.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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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요.
바나나 ping에 있어.
오케이, 여기 holding, 여기 holding, 여기 holding.
바나나 내렸어, 바나나 내렸어, 바나나 내렸어. 우리 왼쪽에서 바나나 내렸어.
여기 holding, 여기 holding. 지금 west engage, west engage 먼저. 삼, 이, 일. West로 engage 먼저, west로 engage 먼저, west로 engage 먼저. 지금 삼, 이, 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에스이로 back, 에스이로 back. Sending, I'm kiting southeast, I'm kiting southeast. S E 빼라고, 빼라고, 빼라고.
나와서 됐어 S야.
빼라면 빼, 빼라면 빼, 빼라면 빼, 빼라면 빼.
디펜스.
제발 빼라면 빼, 빼라면 빼, 빼라면 빼.
야, 뒤 제이키 뭐야?
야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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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S E 계속 빼, S E 계속 빼, S E 계속 빼, S E 계속 빼. 지금 N W 다시 카운터 도로 쪽으로 삼, 아니 west로, west로. 도로 왼쪽 삼, 이, 일. 웨스트로, 웨스트로, 웨스트로. 도로 왼쪽으로, 도로 왼쪽으로, 도로 왼쪽으로.
노스 막아줘야 돼. 노스 막아줘야 돼.
계속 S E, 에스이로 빼세요, 에스이로 빼세요, 에스이로 빼세요, 에스이로 빼세요, 에스이로 빼세요, 에스이로 빼세요, 에스이로 빼세요.
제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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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제케.
제발, 제발, 제발. 정신 똑바로 차려. 에스이로 빼세요.
밑에 도브야 east.
지금 west로 카운터 삼, west로 이, west로 일, 웨스트로, 웨스트로, 웨스트로.
West 깊게, west 깊게, west 깊게. 지금 지금 지금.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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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디펜스 디펜스
제발, 제발.
지금 카메라, 지금 카메라, 지금 카메라, 지금
엔더블유.
노스로 돌아.
카메라.
원투박 노스로 돌아.
East로 kiting, east kiting.
디펜스 엔더블유 막아.